내가 만약 외로울 때면 누가 날 위로해 주지, 날 위로해 주지.
네, 안녕하세요. <laughs>
와, 미치겠다 진짜. 포항역에 그냥 기차 타고 오래. 그래 왔어요. 왔더니 차에 타래. 그래 차에 <laughs> 우리 원래 이런 거 안 하기로 했... 진짜. 아, 정말. 지금 나 이거 입혀놓고 오늘 뭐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농림터뷰 시즌 투 컨셉이 농정원에서 주관한 사업에 참여했던 농민분들을 만나러
어. 그분들 얘기도 듣고, 아, 오늘 농사일도 돕고 막 이런 건가요?
가슴에 써진 것처럼 오늘도 인터뷰하실 분을 직접.
알겠어요. 어? 안녕? 어, 그렇지. 느낌을 보아하니까 게스트를 모시고 계신 그런 분이시구나. 아빠 어딨어? 아빠 쪽으로 가! 아빠 찾아! 아빠 찾아! 아, 에이, 알았어. 내가 그냥 찾아볼게. 아, 저기, 아, 여기 일하시는 분인 것 같아요. 저분한테 물어보면. 바쁘신데 죄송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예.
아니, 제가 여기 인터뷰하러 왔는데 인터뷰할 분이 누군지 몰라가지고 <laughs> 혹시 저랑 인터뷰해 주실 분이 맞나요?
예, 전거 같은데요. <laughs> 전거 같은데요.
아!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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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최첨단, 최첨단! 오!
기계 이름이 혹시 뭐예요?
아, 이게 정식 명칭은 고소작업차인데 보통 현장에서 리프트라고 부릅니다.
어. 비쌉니까, 이거?
어, 약 한 뭐 이천만 원 내외 정도.
그렇군요. 어? 어? 부자셨군요. 사과나무가요, 제가 생각했던 거랑 좀 모양이 다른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차차차차차 이렇게 열리는 줄 알았는데 여긴 뭔가 차차차차차차 이렇게.
호밀식 재배 방법이라고 해서 나무를 굉장히 촘촘히 심습니다.
예.
햇빛 투과율이라든지 단위 면적당 생산량도 높고요. 사과 품질도 더 좋게 생산이 되고요. 네.
최고 핫한 재배 방법입니까? 인싸? 사과 인싸?
요 바로 전까지 인싸였는데 더 좋은 기술이 나왔는데 약간 시험적인 단계?
예. 네. 어. 아까 제가 보니까 이쪽은 지금 사과가 빨간데 저쪽은 또 노래요.
네. 네.
쟤는 덜 익었나요?
아, Nope. 수확을 해야 되는 단계의 사과고요. 시나노 골드라고 해서 보통 부사라고 하시잖아요.
네네네.
이게 이제 부사입니다. 저쪽 구석에 가시면 추석 때 제수용으로 쓰거나 선물용으로 쓰는 홍로 사과.
어.
부모님 때부터 쭉 예, 농업을 하시던 분이세요? 부모님한테 막 이렇게 물려받고 막 이러잖아요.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도시에서 직장 생활을 하다가 귀농을 해서 이렇게 농사를
네. 또 인생 얘기 들어가면 좀 걸을까요?
사장님 그늘에 가서 차라리
그렇게 하시죠. 저도 좋습니다.
괜히 여기 땡볕에서 직장 가가지고.
인터뷰 시작에 앞서서.
네.
뭐야 이게? 아니 이게 게스트 불러놓고 이게 무슨 추태야? 갈아입으라 마라. 뭐야? 자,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예, 예. 어디 보고 해야 되지?
아, 저기 저기.
아, 안녕하십니까. 예, 경북 영천에서 사과 농사를 짓고 있는 농부 박덕수라고 합니다.
왜 사과입니까?
정직하게 말씀드리면 사과값이 비쌌었습니다.
네. 귀농은 왜 결심하셨습니까? 아, 예.
금융계통에서 직장 생활을 하다가 업무를 보면서 또 책임져야 될 부분들도 많고, 그래서 막연하게 그냥 다른 일을 좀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제 의사대로 뭔가 사업을 추진할 수 있고, 또 제가 노력한 만큼 뭔가 성과를 낼 수 있거든요.
네. 음. 네. 어. 어.
왜 땅은 거짓말 하지 않는다.
은행에선 사장 못 될 것 같고 그래서 <laughs> 여기서 사장 되려고. 네.
저, 저, 아니, 아니.
귀농을 하셔가지고 과수원을 하시는 게 쉽지는 않았을 거예요.
어쨌든 직업을 바꾸고 어떤 새로운 시도를 하면 이제 몸살을 좀 앓을 수밖에 없잖아요.
음. 그렇죠. 음.
어려웠던 건 이제 재배 기술이 부족했던 거.
아, 기술 부족.
예. 과수원 처음 만들었을 때 이 나무 심는 깊이를 제가 잘못 맞췄어요. 너무 깊이 심었어요. 이게 나무가 이천사백 주 정도 여기 심겨져 있고, 그걸 제가 삽으로 다 캐 올려서 다시 심었어요.
네.
예.
아.
그래서 가지고 있는 걸 다 쏟아부었는데 그렇게 실수를 했다는 거에 대해서 마음의 상처도 너무 크게 받았고, 그때 이제 제 주변의 친구들이 저한테 많은 도움을 줬거든요.
어, 음. 아.
그 친구들한테 고마운 마음을 담아서 이게 이 과원을 이제 만들 때 친구들 한 명 한 명의 나무를 이제 심어 놓고, 이 나무가 나중에 다 커서 결실이 열리면 내가 너희들한테 선물로 주고 싶다.
음. 음. 아. 음. 어, 되게 뭔가 뿌듯한데요? 어, 느낌이 있어요.
아, 그, 그렇죠. 오늘 형님 나무도 하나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어. 아, 진짜요? 그럼, 아, 진짜, 아, 진짜, 아, 진짜.
매년 보내드릴 거죠. <laughs>
인터뷰한다고 얘기를 이제 하길래, 아, 그렇구나 했는데, 너무 건재하고 훤칠한 사람이 나와가지고, 아, 저는, 어, 이분, 그 임꺽정이 나온, 그 임꺽정이 나온 그분 아닌가? 네.
아니, 임꺽정
아, 네, 네. 원하는 사람 있으면 그분이라고 할게요.
말씀드려도 돼요?
네.
아, 말씀드려도 돼요?
네네네. 괜찮아요, 괜찮아.
<laughs> 약간 이태곤, 이태곤.
아, 이태곤, 이태곤. 아, 이태곤 씨 닮은 것 같아요. 사과나무 한 그루와 딜한 거 아닙니다.
네.
저 같은 이제 예비 귀농인들을 위해서 팁을 주시자면,
귀농하는데 뭐 중요하다 생각하는 걸 말해보라 그러면 그거는 좀 이따 지금 예비 귀농인의 음.
음, 음,
위치이기 때문에 현장에 가서 몸소 좀 체득을 하시고 난 다음에 이야기를 하는 게 어떨까?
음. 별로 안 좋은 생각 같은데.
아, 아, 저, 아니, 나 같이 아이.
<laughs> 아, 별로 안 좋은 생각 같아. 정말 아주, 어, 잘해. 잘한다.